시민 여러분, 일부 강연 잘 들으셨는지요? 일부에서는 우리 파주시하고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의 예산 규모 그리고 부채 규모, 재정 자립 능력에 대해서 서로 비교 평가하며 제가 순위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에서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열세 개 법정 항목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일반 공공행정, 공공질서 안전, 그리고 교육, 문화, 환경, 사회복지, 보건, 농림해양, 이렇게 쭉 열세 개 항목들이 있는데요. 이건 우리 지방재정법에 의해서 기능별 세출 예산서에 열세 개 항목이 법정화되어 있는 항목들입니다. 먼저 일반 공공행정 분야를 말씀을 드리면요. 일반 공공행정은 우리 시민분들이 가장 관심이 있어야 하는 주민자치에 관련한 예산들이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민자치라든가 주민행정편의 이런 관련된 일반행정, 그리고 그 외에 지방행정과 관련된 일반적인 예산이 일반 공공행정 예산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파주시의 경우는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구백이십구억 원으로 오 점 일 퍼센트 비율입니다. 총 예산 대비요. 그래서 중하위권인 이십일 위 순위에 랭킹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파주시 우리 전체 예산 규모 일조 육천구십구억 원은, 어, 삼십일 개 시군 중에 십 위에 지금 랭킹이 되어 있을 만큼 높은데, 그와 반해서 일반 공공행정은 이십일 위 하위에 랭킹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설명드릴 거는 공공질서 안전 예산입니다. 이 공공질서 안전 예산은 시민 안전을 위한 경찰이라든가 재난방재, 민방위, 그리고 소방과 관련한 예산입니다. 그래서 시민들의 안전과 직결된 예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항목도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파주시가 보니까요, 백삼십팔억 원으로 영 점 팔육 퍼센트 비율입니다. 그래서 전체, 어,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십구 위에 중하위권에 지금 랭킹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 지금 요즘 우리 시민분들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지만 성남에서 다리가 붕괴돼서 아주 불행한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 성남시에서 우리 그 다리 교량과 같은 안전, 그 관련된 예산이 바로 이 공공질서 안전 예산인데요. 성남시의 경우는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삼십 위에 랭킹될 만큼 아주 하위권에 있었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도 충분히 있다고 예측해 보지 않겠습니까? 예, 다음에 설명드릴 건 교육과 관련된 예산입니다. 이 교육과 관련된 예산은 말씀드린 그대로 우리 유아라든가 초중고 그리고 평생 직업과 관련된 우리 시민 교육 관련된 예산입니다. 이 교육과 관련된 예산은 파주시의 경우는 삼백칠십오억 원으로 예산 대비 이 점 삼 퍼센트의 비율로 지금 책정이 됐던 겁니다. 이십삼 년에요. 그래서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십육 위, 예, 중위권인 것입니다. 근데 예산 대비 예산의 규모가 십인데 그거에 비하면 상당히 교육에 관련된 예산이 좀 미흡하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파주시의 예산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렇게 비교를 해서 보니까요, 이 점 팔 퍼센트, 이 점 삼 퍼센트, 이 점 삼 퍼센트 전혀 진척이 없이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우리 파주시가 운정신도시 특히 많은 젊은 학부모분들이 교육과 관련해서 여러 현안들이 있고 또 관심이 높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과 봤을 때 우리 파주시의 교육 관련된 예산은 상대적으로 좀 빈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설명드릴 건 우리 문화 및 관광 예산액입니다. 이거는 말씀드린 그대로 우리 문화예술이라든가 관광 등과 관련된 예산인데요. 파주시의 경우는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십사 위에 지금 랭킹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년의 총 예산이 팔백오십삼억 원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비율은 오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 중위권입니다. 우리 예산 규모가 삼십일 개 시군 중에 십 위인데 거기에 비하면 사실 상대적으로 좀 빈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파주시의 경우는 제가 알기로 대한민국에서 제주도 다음으로 가장 관광객이 많이 다녀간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역설적으로 우리 파주시는 엄청난 많은 관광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헤이리, 임진각, 그리고 우리 이 선생님이나 뭐 허준 선생님 유적지 등 수도권에서 가장 근접한 거리에 최고의 생태문화관광 도시의 최고의 조건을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역설적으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예산이 상대적으로 좀 빈약하게 투입이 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파주시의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예산을 봤더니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 점 삼 퍼센트, 오 점 이 퍼센트, 오 점 삼 퍼센트 제자리 걸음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에 설명드릴 거는 환경과 관련된 예산입니다. 이거는 말씀드릴 그대로 상하수도 그리고 폐기물, 대기오염 등과 관련된 예산이 여기 포함되어 있는데요. 파주시의 경우는 삼십일 개 시군지에서 삼 위에 랭킹이 될 만큼 아주 높은 순위였습니다. 총 이십삼 년에 환경 관련된 예산이 천사백육십오억 원이고요. 그 비율은 구 점 일일 퍼센트나 해당됐습니다. 제가 좀 이 내막을 좀 보기 위해서 이십삼 년도에 파주시 환경 관련된 예산을 좀 봤더니요. 상하수도와 관련된 수질과 상하수도 관련된 예산이 이백육십육억 원이고요. 그리고 폐기물과 관련된 예산이 팔백구억 원으로 가장 높았습니다. 대기와 관련된 예산이 삼백칠십일억 원, 그리고 자연과 관련된 게 십칠억 원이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시민분들께서도 한번 보시고 한번 나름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제가 하나 빼먹은 게 있는데요. 앞에 환경 예산과 관련된 예산이 천사백육십오억 원인데요. 이게 비율상으로 봤을 때 삼 위였지만 이 절대 금액인 천사백육십오억 원, 이 순위도 삼십일 개 순위 중에서 구 위에 해당될 만큼 아주 높은 순위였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거는 사회복지 관련된 예산입니다. 여기에는 기초라든가 취약계층, 그리고 보육여성, 그리고 노인 청소년, 그리고 보훈, 서민 주거안정 등과 관련된 예산이 여기 모두 포함되어 있는데요. 우리 파주시의 경우는 어, 육천팔백삼십구억 원으로 전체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십육 위에 랭킹되어 있습니다. 어, 중하위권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파주시의 예산 규모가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십 위에 비하면 좀 낮다고 보는 것입니다. 특히 요 사회복지 예산과 관련된 이십삼 년에 그 내부 세부 내역을 좀 봤더니요. 총 예산액이 육천팔백삼십구억 원 중에서 국비가 삼천칠백칠십사억 원으로 오십오 퍼센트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했고요. 그리고 균특액이 영 점 팔 퍼센트, 기금 일 점 공육 퍼센트, 그리고 도로부터 지원받는 게 십육 점 이삼 퍼센트, 그리고 시비 예산이 순수한 우리 파주시의 예산 중에서 사회복지로 들어간 예산이 천팔백이십사억 원으로 이십육 점 육칠 퍼센트였습니다. 이 비율은 제가 봤을 때 결코 높은 비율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좀 개선의 여지는 있다고 봅니다. 다음에 설명드릴 거는 보건과 관련된 예산액입니다. 예, 이거는 말씀드릴 그대로 보건의료, 식품의료 안전 관련된 예산입니다. 파주시 경우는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랭킹 이십사 위에 될 만큼 중하위권이었습니다. 예산액은 삼백십오억 원이었고요. 그 비율은 일 점 구육 퍼센트였습니다. 참고로 파주시에 제가 이렇게 확인해 본 결과 우리 보건 예산이 낮은 이유는 코로나 이후에 이제 가장 많이 이십삼 년에 감액된 예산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들었습니다. 다음에 설명드릴 예산은 농림해양 관련된 예산입니다. 이거는 말씀드릴 그대로 우리 농촌, 산촌, 어촌, 그리고 농업이나 어업, 임업과 관련된 예산들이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는데요. 파주시는 아시다시피 도농복합도시 아닙니까? 파주시 이십삼 년에 우리 농림해양 관련된 예산은 칠백칠십육억 원이고요. 그 비율은 사 점 팔이 퍼센트였습니다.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십이 위고 우리 예산 규모 십 위에 비하면 적절하게 십이 위에 지금 예산을 집행하고 있는 것이라고 봅니다. 다음에 설명드릴 거는 산업 중소기업 및 에너지 예산과 관련된 예산입니다. 이거는 어떤 걸 말씀드리냐면 우리 지역에 있는 기업이라든가 어떤 산업지원, 그리고 투자유치, 에너지 자원 개발 등과 관련된 예산이고요. 이 순위를 봤더니 파주시의 경우는 이백육십오억 원을 예산을 요번에 이십삼 년에 투입을 시켰고요. 그 비율은 일 점 육오 퍼센트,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이십일 위였습니다. 이거는 사실 우리가 지속가능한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일자리 창출이나 지역의 어떤, 지역의 어떤 기업이라든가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예산 투자가 좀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는데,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낮은 중하위권이었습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이천이십 년도에 행정안전부가 파주시의 일자리 사업과 관련된 예산 지출을 봤더니 영 점 일사 퍼센트였습니다.
전국 평균이 영 점 사칠 퍼센트였는데 굉장히 낮았고요. 참고로 김포시와 같은 우리 파주시와 비슷한 도시 규모, 그걸 평균이 영 점 오일이었는데 파주는 영 점 일사 퍼센트로 아주 낮은 수치였습니다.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도 우리 시민분들께서 함께 고민해 봐 주셨으면 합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거는 교통 및 물류 관련된 예산입니다. 이거는 도로라든가 도시철도, 대중교통, 물류 등과 관련된 예산인데요. 파주시는 우리 시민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교통이 많이 불편하고 시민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분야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예산액으로 봤을 때는 그대로 보시다시피 삼십일 개 시군 중에 사 위에 랭킹이 되어 있습니다. 천칠백사십일억 원이 이십삼 년에 지금 배정이 되어 있고요. 십 점 팔이 퍼센트 예산 비율입니다. 우리 세부 내역을 좀 살펴봤습니다. 이십삼 년의 세부 내역을 봤더니요. 도로 확충 정비로 칠백오십일억 원이고요. 그리고 첨단 교통환경 조성이 백이십일억 원, 대중교통 지원이 칠백이십육억 원이었고요. 기타가 백사십이억 원이었습니다. 우리 파주시 교통과 관련된 예산이 이렇게 배정이 됐다는 거 아시고, 이거에 대해서 우리 시민분들이 어느 정도 만족을 하고 계신지는 이렇게 나름 한번 판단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거는 국토 및 지역개발과 관련된 예산입니다. 이건 우리 지역에 있는 산단이라든가 남북 간의 어떤 파주 남북 간의 북남 간의 지역균형 발전 예산들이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파주시의 경우는 칠백십이억 원이 이십삼 년에 지금 배정이 되어 있고요. 삼십일 개 시군 중에서 랭킹 십칠 위에 지금 되어 있습니다. 중하위권인 것입니다. 비율은 사 점 사이 퍼센트이고요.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열세 개 우리의 법정 항목들에 대해서 이십삼 년도에 예산이 어떻게 배정이 됐는지, 그리고 그 규모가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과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였는지 제가 그걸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설명드릴 거는 제가 이렇게 결론을 맺은 말을 이렇게 작성을 했는데요. 사실 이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시민분들한테 더 이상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저는 우리 시민분들한테 객관적이고 신뢰성 있는 예산과 재정과 관련된 자료를 제공해 드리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지 저 혼자 결론을 내리기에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시민분들과 예산을 통해서 소통하면서 대안을 모색하고 미래를 향하는 그런 결론을 한번 같이 모색해보고 방안을 찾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제가 맺은 말이나 결론을 말씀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저의 이십삼 년에 우리 시민 예산 토론회 제가 자리를 마련했지만 우리 시민분들이 과연 어떠하셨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우리 시민분들이 파주의 미래, 파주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 함께 고민해 주시고 함께 대안을 모색해 주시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